오버워치.
오버워치 말.
없어.
아, rating 점수 확인해볼까? 카터.
다들 rating 몇 점이에요 지금?
천팔백 티어 아시아 스쿼드네.
아시아 스쿼드 천오백.
니까요?
여고생 아니야?
아니야. 아저씨.
응, 아니야.
그 영웅이에요? 이젠 아니야.
거의 뭐 구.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사변가 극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
적 테란 병력을 발견했다.
있습니다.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엔타로 테사다. 영이도 나를 이끈다. 아르타니스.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우릴 피하지 못할 것이다.
아, 이거 그거네. 아, 우리 팀 내 팀 따로 공격할 수 있는 게 별거 있는 거네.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바로 있는 거네.
우린 오린 저 우리는 아이어의 검. 나 아담 벨람. 영령을 울라 사다리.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우리가 힘을 합하면 그 무엇도 우리에게서 달아날 수 없다.
있습니다.
영원히 섬기리라. 영원한 영광을.
내 목숨을 아이어에.
평화가 오샤라스 시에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부름에 응하리라.
내 목숨을
적이다. 오샤라스 시에
신기합니다, 이번 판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영원히 섬기리라.
살짝 밀- 밀림필인데, 아, 말렸다, 이거.
부름에 응하리라.
아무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샤라스 시에 네 존재가 느껴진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내 목숨을 아이어에.
우리의 네 존재가 느껴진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영원히 섬기리라. 우리나라 바라카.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호화가 우리나라 바라카. 오샤라스 시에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잘했다. 목표를 제거했다.
더 필요합니다.
우리의 임무는 끝이 없다. 오샤라스 시
시간을 멈추겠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임무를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교전
내 전투들이 버틸 수가 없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다 발랐다 이거.
보호막화 충전. 주 목표가 달아나기 직전입니다.
뼈를 발랐네, 뼈를 발랐어 이거. 돌아버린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명령 신호 수신 중.
동맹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내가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스타트 하고 있어요 지금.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쓰레기들아! 쓰레기들아!